3차원의 가상세계, 이 메타버스. 이 메타버스는 하나의 세계이기 때문에 이곳에도 다양한 생물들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. 우리나라의 모든 생물들이 활동하는 가상의 세계가 펼쳐집니다. 무슨 말이냐고요? 국립생물자원관이 메타버스를 활용해 디지털 생물자원관을 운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한반도의 생물 다양성 홈페이지에 가면 300만 건 이상의 생물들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정말 엄청나게 많은데요. 일단 올해 말에 생물 표본을 가상 공간에서 열람할 수 있도록 하고요. 앞으로 5년간 그동안 모아왔던 생물 다양성 정보를 데이터 댐으로 구축해 가상체험 생물교육관, 디지털 전시관 등에 선보이기로 했습니다. 지금도 홈페이지를 통해 다양한 야생생물의 종자와 배양체 등을 분양받을 수 있는데요. 2026년까지 가상의 공간에 마련된 디지털 생물 소재 은행에서 분양받을 수 있게 됩니다. 자, 이처럼 메타버스가 민간뿐만 아니라 공적인 영역에서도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 한반도의 생물 다양성, 이제 가상 공간에서 만나보시죠. 지금까지 SN뉴스였습니다.